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묵상로그 이월 십오일 월요일 시간이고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 어, 제목은 가치의 대혁명입니다. 어, 여러분 모든 길에는 끝이 있어요. 도착지가 있죠. 봉영여중 가는 길에는 봉영, 봉영여중 가는 길의 끝은 봉영여중이 나오고 한사랑교회 가는 길의 끝은 한사랑교회가 나와요. 요즘에 꽃길만 걷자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꽃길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멋지게 사는 삶, 또 뭐 돈 많이 버는 삶, 뭐 인기 많은 삶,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기에 굉장히 좋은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길의 과정은 꽃길인데 그 길의 끝이 낭떠러지라면 그 길 우리가 걸어야 될까요? 그 길의 과정은 꽃이 많은 아주 예쁜 길인데, 멋진 길인데 그 길의 도착지가 만약에 가시밭길이라면 우리가 그 길을 걸어야 될까요? 저는 비행기 타는 걸 진짜 힘들어해요. 어, 예전에 프라하를 가는데 비행기를 열 몇 시간을 탔어요. 너무 힘들고 막 피곤하더라고요. 잠도 잘 안 오고. 그런데 그렇게 힘들어도 그 길의 끝에 뭐가 나와요? 아주 멋진 프라하라는 여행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무리 힘들어도 프라하 가는 그 비행기를 타, 다시 탄다면 다시 꼭 탈 거예요. 왜냐면 그 길의 끝에는 정말 멋진 곳이 나오니까. 우리의 삶이 끝났을 때 하나님 나라에 도착하게 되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그러면 그 길을 걸어야 되죠. 심판과 형벌, 형벌이 있는 낭떠러지 같고 가시밭 같은 그런 끝을 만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좁은 길 같고 때로는 오르막길 같고 때로는 자갈밭 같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 길을 걸어야 이 길의 끝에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만약에 밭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밭을 사기 위해서 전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지 않겠느냐. 그게 더 값어치가 있으니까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다른 가치들을 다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가치들, 뭐 돈, 성공, 공부, 외모, 뭐 인기 이런 것도 굉장히 소중하죠. 하지만 이런 것보다 하나님 나라가 더 큰 가치이기 때문에 그것에 더 우선순위를 두어야만 한다. 다른 것 의지하고 다른 가치를 바라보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걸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을 배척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치 있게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큰 가치로 여기는 사람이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의 끝은 은혜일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의 끝도 결국은 은혜가 될 거고, 상처받는 일도 걱정되는 일도 결국은 다 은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다른 것 중에 더 어떤 것을 더 가치 있게, 가치 있게 여길지를 고르라고 하세요. 무조건 우리는 하나님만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우리의 yes가 되어야만 합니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가장 큰 가치로 여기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가치에 현혹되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